안녕하세요. 수사대입니다. 벚꽃이 만개한 오늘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소개해주신 벚꽃길을 찾아가 봅니다. 그 장소는 바로 두동 만화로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사실 울산에 살면서 아직 벚꽃 명소로 만화로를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기대한 만큼 대단한 곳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플랜 B를 준비하긴 했는데 일단은 한번 가보시죠. 아, 그 전에 만화로에 가기 전 먼저 지난번에도 소개했던 문수 경기장 근처의 벚꽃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하루가 너무 빠른 기분이 드는 날 걸음을 돌려 천천히 내게 와줄래. 바쁜 마음은 여기 잠시 멈추어 두고서 도시 위에 뜬 우리만의 섬으로 가자. 낮아지는 저녁 하늘 아래로 오렌지빛 커튼이 또 내리고 참 길었던 이 하루도 잘 견뎌줘. 고마워. 언제나 네 곁에 있어.
와, 여기 벌써 벚꽃길이 시작된다.
약 삼백 미터 앞 이밤 하브램프에서 두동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전거 타고 오면 와, 벚꽃이 정말 흐드러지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두동에 올라가는 진입로에 들어섰습니다. 산 아래서부터 서서히 벚꽃 나무들이 보이네요. 이쪽 길은 울산에서 경주로 가는 루트 중 하나로도 유명합니다. 올해 봄은 날씨 변동이 심해서인지 이제 막 피는 나무들도 있고 또 파란 새순이 벌써 돋아난 나무들도 보입니다. 어, 어, 저기 봄꽃들이 피어있는 동산이 있다. 근데 만하리라는 곳에 진입한 것 같은데 아직 벚꽃이 거의 안 보이는, 보이나 이제부터? 여기부터 벚꽃길인가? 생각만큼 벚꽃길이 길지 않아서, 아니 제가 못 찾는 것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래서 플랜 B를 발동시켜 봅니다. 그곳은 바로 박제상 유적지입니다.
이어서 구십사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박재상 기념관. 카메라 플래시 등 발광체 사용하면 안된다. 사진 촬영 시는 사무실 문의해야 된다. 입구에 촬영 협조가 필요하다고 했는데 사람도 잘 안 보이고 말씀드리기도 민망해서 다녀온 후 그 썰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신라시대의 이야기이다. 신라 내물왕에게는 아들이 셋 있었다. 그런데 이 시기 고구려는 광개토 대왕이 집권하던 시기로 신라는 강대국인 고구려의 간섭을 받고 있었다. 특히 내물왕이 죽기 몇 년 전 신라에 침입한 백제, 가야, 왜의 연합군을 광개토 대왕이 막아준 후 고구려의 입김은 더욱 거세질 수밖에 없었다. 따라서 내물왕이 죽은 후 다음 왕위는 내물왕의 자녀가 아니라 고구려에 오랫동안 볼모로 가 있었던 내물왕의 형제뻘인 실성왕에게 돌아갔다. 왕위에 오른 실성왕은 선대왕의 세 아들 중 둘째와 셋째를 각각 고구려와 왜의 볼모로 보냄으로써 외교적 안정과 후계구도를 함께 도모하고자 하였다. 그런데 실성왕의 말년에 그가 고구려의 미움을 샀는지 선대 내물왕의 아들 중 첫째인 눌지가 왕위를 빼앗는데 도움을 주게 된다. 눌지왕은 왕위에 오른 후 자신의 동생들을 본국으로 데려오고 싶어했다. 이에 신하들은 박제상이라는 인물을 적극 천거했다. 박제상은 먼저 고구려의 장수왕에게로 찾아가 눌지왕의 동생 복호를 데려오는데 성공했다. 아마도 박제상의 말빨이 여간내기가 아니었나 보다. 그러나 눌지왕은 기쁨도 잠시, 남은 한 동생의 부재를 마치 몸 하나에 팔 하나만 있고 얼굴 하나에 눈 하나만 있는 것 같다 는 말로 빗댄다. 이에 박제상은 일본에 잡혀있는 미사흔도 구해오라는 명령을 받는다. 그러자 박제상은 일본은 결코 고구려와 같이 말로써 신뢰를 줄 수 없으므로 자신이 신라를 배반하고 왜로 망명하는 죄인으로 삼아달라고 한다. 그래서 박제상은 남은 가족들도 죄인으로 삼아야 왜의 의심을 피할 것이라고 한다. 망명에 성공한 박제상은 왜의 방심을 틈타 미사흔과 탈출을 도모하게 된다. 이때 박제상은 확실한 탈출을 위해 본인은 왜에 남아서 시간을 끌고 미사흔만 신라로 보내기로 한다. 결국 미사흔은 탈출에 성공하지만 남은 박제상은 섬으로 유배당한 뒤 온갖 고문을 받다가 화형으로 죽임을 당했다고 한다.
한편 박제상을 애타게 기다리던 부인은 돌아오지 않는 남편에 대한 한이 맺혀 치술령의 망부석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다. 이 치술령 자락에 두동이 위치해 있고 오늘 갔던 박제상 유적지에는 이를 기리기 위한 치산서원과 박재상 기념관이 자리하고 있다. 이 이야기를 신라뿐만 아니라 임금을 향한 충성과 부인의 절개를 중요시했던 조선에서도 본받고자 서원이 건립된 것이다. 그런데 기념관에 있던 이 일화를 보면서 개인주의, 물질 만능주의, 여성평등 등이 강조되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이러한 전통적 헌신과 가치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앙금처럼 남아있다.
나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보일걸. 그 말을 굳게 믿은 채 다시 살아간다. 나는 조금
이제 곧 있으면 면허를 취득한 지 일 년이 됩니다. 면허를 따자마자 유튜브도 시작했으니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도 벌써 일 년이 되어 가네요. 봄 기운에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조금 갈팡질팡입니다. 어떤 날은 이런 것도 저런 것도 해보고 싶다가도 어떤 날은 여기에 더 매진해도 되는 건지 빨리 제 갈 길을 찾아가야 하는지도 고민하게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쯤 저보다 열 살은 어린 일본어 선생님이 해준 말이 다시금 생각이 납니다. 제가 이런 고민들을 얘기하자 선생님은 그래서 지금 어때요? 일 년 전과 비교해서요. 아, 일 년 전이요? 아우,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네요. 그땐 정말 힘들었어요. 삶이 피폐했었거든요. 그럼 됐네요. 지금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하잖아요. 아니, 혹시 일 년 전으로 되돌아가고 싶나요? 아유, 아니요. 절대로요. 그래요. 이런 고민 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일단 도전해 보세요. 거기에 선생님은 아직 젊으니까 그렇다는 말은 도저히 할 수 없었습니다. 나보다도 훨씬 어린 나이에 아이돌로 성공했다가 빛나는 자리에서 내려온 후 잊혀지지 않기 위해 지금도 일본어 강사 아르바이트를 하며 번 돈으로 음악 레슨을 받고 인디 공연을 위해 몇 시간씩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먼 거리를 다니는 그 끈기를 가진 이에게 할 변명은 한마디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랑이 좋아. 나의 말들이 좋아. 그래 조금만 더 살아간다. 나 쉽게 오지 않을 날에 잔뜩 기대를 걸어두고 밤이 올 때 울다 부은 눈으로 나를 샌다. 또 그렇게 살아간다. 난 또 이런 힘이 빠진 나를 붙잡고서 또 살아간다. 내 마음을 다, 다 찢겨져 버린 나는 나는 조금만 더 올라가면 보일걸. 그 말을 굳게 믿은 채 다시 살아간다. 나는 조그맣게 꿈꿔온 세상에다 내 작은 발을 내딛고 다시 살아간다.